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 나눌 때 한번 따라합니다. 신앙생활을, 신앙생활을 리뉴얼하라. 리뉴얼하라. 여러분, 리뉴얼이라고 하는 단어 우리가 익히 이, 삼 년 전부터 많이 이렇게 우리가 듣고 또 이야기한 그러한 아마 단어일 것입니다. 이 리뉴얼이라고 하는 이 단어 사전적인 의미를 이렇게 찾아보게 되니까 리뉴얼이라고 하는 단어는 새롭게 한다, 개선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리뉴얼의 뜻이 뭐라고요? 예, 새롭게 한다, 개선한다. 예, 갑을 관계에서 뭔가 계약을 할 때에 예, 재계약을 한다 이런 의미도 사용하고요. 혹은요, 집이나 사무실이나 어떤 공간을 갖다가 리모델링 할 때 사용하기도 하는 그런 예, 단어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삶을 살아가면서 예, 집안을 갖다가 새롭게 개선하기도 하고 우리가 예, 또 활동하는 일터의 공간을 새롭게 꾸미기도 하고 변화를 주기도 하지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환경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뭔가 여러분 기분 전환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그런 분들도 있고요. 혹은 때로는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삶의 공간을 이렇게 개선하고 또 리뉴얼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기에 그것에 크고 작은 많은 물질을 그렇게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것이 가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볼 때에 본문 속에 등장하는 성경의 인물은 지난주에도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누구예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오늘 본문 속에 소개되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 만나는 여호수아, 그도 예외는 아닙니다. 아, 정말 가치 있는 것에 그가 시간을 투자하고 열정을 쏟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너무도 중요한 가치 있는 것이기에 오늘 여호수아는 세겜에 이렇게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 두령급에 있는 사람들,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불러 모아 놓아요. 왜 불렀을까? 그 이유가 뭘까? 오늘 본문 속 문맥, 앞뒤 문맥 가운데에 여호수아가 왜 세겜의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 모았는지 그러한 그 내용이 구구절절 소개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론적인 부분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를 한 장 본다면 여러분들 이 지도가 어떤 지도입니까? 가나안 땅입니다. 이 파란 부분이 지중해 대해지요. 그리고 알록달록한 이 뭔가 퍼즐처럼 이렇게 조각 맞춤이 되어 있는 이 부분들은 오늘 우리가 잘 아는 가나안 땅입니다. 그 가나안 땅, 여러분 오늘 일곱 족속이 살고 있어요. 가나안의 원주민인 일곱 족속이 살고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알록달록한 그 분홍빛이나 연두빛이나 노란색이나 이런 그, 어, 핑크빛이나 이런 색깔로다가 이렇게 색칠을 했는데 이곳은 다 어떤 곳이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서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명하셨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가나안 땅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원주민들을 어떻게 해요? 이기게 하셨습니다. 전쟁을 통해서 이기게 하셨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여호수아는 제비를 뽑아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그 지파들에게 땅을 분배해 줬습니다. 가나안 땅의 여러 지역들을 이렇게 제비를 뽑아서 분배를 해 주었어요. 그 땅 분배받은 그 지파들의 그 자리가 오늘 지도 속에 그렇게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을 정복하고 땅 분배를 받았어요. 땅 분배를 받았을 때에 그 가나안의 원주민들을 다 몰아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남아있는 그러한 가나안의 일곱 족속 무리들이 아직 남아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런 가운데에 오늘 열두 지파가 땅 분배를 받았다고요. 그렇게 보게 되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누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아직 남아있는 것입니다. 달리 표현한다면 가나안의 원주민의 그 여러분 무리들 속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여러분 섞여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상황들 가운데에서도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로 하여금 분배받은 땅, 그 분배받은 땅 안에 있는 가나안의 원주민 일곱 족속을 어떻게 하라고요? 몰아내라고요. 정복하라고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여러분 말씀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땅 분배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오늘 그들을 정복해야 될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그러한 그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상한 모습들이 이렇게 곳곳에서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가나안의 원주민의 이러한 그 신앙과 문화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러한 우상을 숭배하는 문화예요. 오늘 가나안의 일곱 족속의 그러한 그 삶의 자리를 보게 되면, 영적인 맥락 가운데서 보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된 성향과 성품과 하나님 앞에 벗어내야 될 그러한 성향의 그런 특징들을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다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 족속들과 함께하면서 여러분 섞이게 되면, 그들과 타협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익함이 될까요?
전혀 유익함이 되지 않는 겁니다. 유익함이 없습니다. 이것을 너무도 잘 아는 여호수아이기에 오늘 여호수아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예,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하나님 앞에 예, 가야 될, 예, 부름받을 날이 머지않았는 이 여호수아가 뭔가 가치 있는 일, 뭔가 백성들에게 남겨야 될 귀한 것이 있기에 세겜에 백성들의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 두령들을 불러 모아 놓았어요. 그리고 뭔가 이야기를 하죠. 그 이야기가 뭐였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오늘 나이가 많이 든 이 여호수아가 그렇게 지도자급에 있는 두령들, 장로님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하는 얘기가 뭡니까? 오직 나와 내 집은, 따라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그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본인의 그 신앙과 그 모든 것을 백성들에게 그렇게 얘기하면서 오늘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나는 이러한 믿음의 고백과 결단을 하니 여러분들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고 믿고 그렇게 살으라는 것입니다. 그 내용 자체는 가나안의 원주민들이 믿는 이방의 우상신들을 갖다가 섬기라는 얘기일까요? 조상들이 나왔던 애굽의 그 신들을 섬기라는 얘기일까요? 아니죠. 나와 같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자라고 하는 여호수아의 마음이 담겨 있는 여러분 오늘 백성들에게 대한 질문인 것입니다. 너희는 오늘 선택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럴 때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마음을 왜 모르겠어요? 여호수아의 마음도 알고 여호수아의 이러한 여러분 촉구함 앞에 권함 앞에 그들이 어떤 반응을 봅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펴봤던 것처럼 오늘 십육 절의 말씀을 가서 보게 되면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백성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 하지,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니. 예, 따라합니다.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아멘. 즉 달리 표현하면 나도 우리도 당신처럼 나와 우리 집이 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사랑하겠습니다. 그것이 백성들의 고백입니다. 십육 절뿐만 아니라 좀 더 뒤로 가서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을 가서 보더라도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백성들이 고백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을 백성들로부터 들었을 때 여호수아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 자녀들과 혹은 누군가 교제할 때에 이런 고백 듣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습니다. 나도 그렇게 하나님 믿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듣는 오늘 우리의 영적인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로 하여금 여러분 이 여러분 응답, 여러분 이러한 고백을 들었을 때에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당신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겠다라고 한다면 그에 걸맞는 결단이 필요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마음으로 한 입술로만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너희의 삶으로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너희의 삶으로 여러분 어떻게 하라고요? 결단하고 보여주라고요. 그 구체적인 내용이 오늘 본문 속에 소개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두 가지를 여러분 결단 촉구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뭡니까? 이십삼 절 가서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무엇하라고요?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어떻게 하라? 치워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여러분 너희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어떻게 하라? 향하라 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뒤집어 생각하게 되면 지금 일곱 족속의 무리 가운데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 가운데에 어떤 일들도 있었을까? 우리가 염두하고 또 연상해 볼 수 있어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여러분 반경 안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과 섞여 있는 예, 그들을 갖다 쫓아내라, 쫓아내겠습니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는 예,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았지만 이렇게 땅 분배받은 이스라엘 지파의 사람들이 여러분 그 땅에 있는 이방신들과 가까워졌어요. 짝해요. 예, 마음을 두었어요. 하나님 앞에 시선을 고정하고 마음을 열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시선이 고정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마음이 열려지지 않고 누구에게 열려지는 거예요? 그 땅에 있는 일곱 족속에 섬기는 우상과 그 땅의 문화와 유행에 여러분 마음이 갈팡질팡하고 이리 기웃 저리 기웃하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의 상황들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여호수아가 오늘 백성들에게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려라. 너희의 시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라고 하는 이러한 결단의 촉구는 백성들에게 참으로 유익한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러한 여호수아의 결단 촉구 앞에 백성들이 보여주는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니다. 같이요. 시작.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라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의 이러한 결단 촉구 앞에 백성들이 보여지는 반응이 뭡니까? 여호수아의 말을 여러분 하찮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말을 헛되이 듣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귀히 여기고 하찮게 여기지 않고 그 여호수아의 말을 귀히 여겨서 그들이 여러분 믿음으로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겠습니다. 이것이 백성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런 백성들의 결단 앞에 여러분 약속을 맺습니다. 법을 제정하고 여기 보게 되면 이십오 절 보게 되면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율례와 법도를 새로 만들고 세운 것이 아니라 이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율법을 다시 강조하고 그것을 오늘 우리가 어떻게 했다고요? 지켜 준행하겠습니다. 그러한 약조를 여러분 이 세겜에서 오늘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들이 약속을 맺었습니다. 어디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증거 삼아서? 여러분 돌들을 갖다가 돌 무더기를 쌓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약속을 맺고 돌 무더기가 증인이 되는 거예요. 증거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오늘 여호수아 백성들이 여러분 이러한 약조를 하고 그리고 각 지파에서 왔던 두령들이 돌아가고 백성들이 오늘 그들의 귀국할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렵지 않지요? 따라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어렵지 않은 이 말씀을 우리 삶 속에 적용도 해볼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두세 가지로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삶 속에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오늘 우리가 오월달 이 가정의 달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고자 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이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그러한 가정생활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오늘 저와 우리 모든 가족들 여러분 말씀 앞에서 우리의 영적인 삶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의 영적인 삶, 여러분 혹 너무 무뎌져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감각이 너무 흐려져 있고 무뎌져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여러분 삶 속에 예, 크고 작은 일로 예, 스물스물 여러분 불평 불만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혹 그러한 우리의 영적인 삶의 현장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 앞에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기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십자가 구속의 그 사랑과 은혜가 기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감사의 삶으로 여러분 리뉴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감사의 삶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래도 좋을 이유가 뭡니까? 오늘 본문의 문맥 가운데 배경 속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시다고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 죄인된 그 신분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어요? 감히 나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죄인의 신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러한 그 신분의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은요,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어떤 은혜입니까? 여러분, 짐승을 끌고 여러분 그 짐승을 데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 짐승 앞에 여러분 손을 얹고 안수하고, 그리고 안수된 그 짐승을 어떻게 해요? 손으로 잡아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그 죄가 용서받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여러분 모세의 여러분 율법 가운데에 이 구약 성경에 여러분 낱낱이 소개되고 있는 것이에요. 죄인의 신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지만 나를 대신해서 여러분 짐승이 대신 죽어주고 그 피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요. 여러분, 짐승을 끌고 나가서 그 짐승에게 안수해요. 손을 들어서 여러분 그 짐승의 머리에 손을 들어서 안수해요. 그 의미가 뭐예요? 안수하는 의미가 내게 있는 모든 죄가 누구에게로 전가되는 거예요? 옮겨지는 거예요? 짐승에게 옮겨지는 거예요. 그 옮겨진, 예, 내 죄가 옮겨진 그 짐승을 누가 잡아요? 누가 잡을까요? 제사장이요? 예, 아멘. 어유, 우리 상면이가 살게. 내가 잡아요, 내가. 내 죄가 옮겨진 그 짐승을 누가 잡는다? 내가 내 손으로 잡는 거예요. 레위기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러분 그것이 잘 소개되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내 죄를 대신한 그 짐승을 잡으면서 여러분 피를 보는 거예요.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 무서운지. 여러분, 죄를 처리하는 방법은 누군가 대신 죽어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여러분 어떻게 나왔습니까? 짐승을 끌고 나왔어요? 짐승을 끌고 나와서 그 짐승에 여러분 안수하고 그리고 그 짐승을 잡아서 피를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우리는 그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오늘 이 시대에 여러분 저와 우리 모든 가족들이 십자가를 생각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누구를 보내주셨다?
여러분, 그 짐승을 대표해 대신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대신해서 내 모든 죄를 다 짐지시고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혀 피 흘려 죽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오늘 우리가 온전하게 되고 깨끗하게 되고, 할렐루야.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여러분 높여 부르며 그 피를 의지하여 나오는 여러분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어지게 되는 거예요. 믿음 안에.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오늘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모든 죄 여러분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고 한다면 오늘 스물스물 우리의 영적인 삶 가운데에 뭔가 불평과 불만이 올라와요. 여러분, 그 모든 스물스물 올라오는 불평과 불만들, 여러분 영적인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해가 되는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보혈의 피로 그 능력으로 다 여러분 떨쳐버리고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삶, 그 삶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저와 우리 모든 가족들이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에 그러한 삶을 이루기 원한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 하나님은 무엇을 여러분 결단하기를 원하실까? 여러분, 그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의 삶이 여러분 가정 속에서 공동체 안에서 내 사업장과 일터와 삶 현장 가운데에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옆에 목에 한번 물어봅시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인정받는 삶을 살고 있나요? 예. 여러분, 뭔가를 이야기할 때에, 말을 할 때에, 뭔가 행동을 하고 뭔가 권유할 때에 주변의 사람들이 그래, 나는 당신을 신뢰해, 나는 당신 인정하지, 예, 당신은 예, 정말 예, 뭘로 이렇게 예, 메주를 쓴다고 하더라도 믿을 만한 사람이야. 여러분, 그러한 그 이야기를 듣습니까? 적어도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가족들은 여러분 또 다른 누군가에게 그러한 신뢰와 인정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가정 안에서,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내 일터와 삶의 현장들 가운데에서 뭔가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것 같다, 여러분 뭔가 신뢰를 얻지 못하는 것 같다, 그런 느낌과 여러분 그러한 여러분 뭔가 느껴진다라고 한다면 왜 그럴까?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가? 여러분, 누군가를 탓하거나 여러분 누군가를 갖다가 여러분 지적질하기보다는 먼저 내 자신을 오늘 말씀 앞에서 여러분 내 자신을 성찰하고 점검해 볼 수 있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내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누군가 인정받지 못해요? 신뢰감을 주지 못해요? 혹 그 이유가, 그 원인이 그가 내가 신앙 안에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알면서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 오늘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이 가나안 원주민 일곱 족속 속에 살면서 오늘 성경은 분명히 여러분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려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향과 성품의 모든 것들을 끊어내고 여러분 새로운 성품으로 그렇게 바꾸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 때문에 머뭇거리고 있어요? 어영부영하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는 신앙이고 삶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믿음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너희의 시선과 너희의 마음 하나님을 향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마음이 두 마음을 품고 있고 우리의 삶이 그런 삶 속에서 뭔가 선한 영향력을 주지 못하고 있고 그런 신앙의 도전을 주고 있지 못하면서 오늘 인정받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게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저와 우리 모든 가족들은 여러분 무엇을요? 성령과 말씀 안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들 여러분 바른 조명을 받고 다른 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결단의 자리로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변화된 삶, 개선된 삶으로 리뉴얼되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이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삼국통일의 기업을 이렇게 완성했던 여러분 신라의 김유신 장군, 그는 누구보다도 여러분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던 그러한 인생의 자리가 있어요. 젊은 시절 여러분 술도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하고 그런 문화 가운데 젖어 있었어요. 어느 날 어머니가 불러서 따끔하게 야단을 칩니다. 그런 그 따끈한 그러한 그 야단과 교훈 가운데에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여러분 그리고서 어떻게 해요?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학업에 이렇게 공부에 열중을 하고 그리고 무술에도 열중을 하고 화랑으로서 그렇게 무술을 연마하고 그러는 거예요. 어느 날 피곤한 그러한 훈련을 하고 피곤한 육신 가운데에 자기가 사랑하는 말을 위해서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 말이 어디를 가요? 예, 김유신 장군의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히히히 말이 울음소리가 있어서 눈을 떠보니까 어디에 와 있는 거예요?
예전에 즐겨갔던 그 예, 술집에, 예, 즐겼던 그 예, 집에 그렇게 가서 말이 서 있는 거예요. 눈을 뜬 김유신 장군이 기겁을 하는 거지요. 예, 여러분, 누가 말이 거기를 익숙하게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김유신 장군이 여러분 잠에서 일어나서 여러분 자기의 칼을 빼서 그 말을 어떻게 해요? 말의 목을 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 뭔가 결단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요, 뭔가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될 때에 여러분 아쉬움 때문에, 미련 때문에 결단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시간을 허비하고 낭비하고 그럴 때가 너무도 많이 있어요. 정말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 앞에 저와 우리 모든 가족들이 무엇을요? 여러분, 대가 지불하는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결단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위로 가서 보게 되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랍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듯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기를 원해요? 여러분, 뜨겁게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지만 여러분 그 복을 걷어가실 수 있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치유의 역사도 이루시지만 여러분 제멋대로 살게 되면 다시 그보다 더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되기를 원하세요. 형통하기를 원하세요. 그 삶을 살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 뭔가 여러분 오늘 결단해야 될 상황 가운데 오늘 결단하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반응하고 결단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런 남은 인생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오늘 본문 속 앞에 보게 되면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까? 하나님은요, 앞장서 가서 싸워 주셨습니다. 앞장서 여러분 승리케 하셨습니다. 그 땅을 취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그들로 복되게 하셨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여러분 재현되고 또한 풍성케 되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에 확신 가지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